안녕하세요. 스포츠 핫 이슈를 읽어드리는 아톰뉴스입니다. 토트넘의 먹튀 지존 은돔벨레 결국 계약 파기. 토트넘 핫스퍼의 역사상 최고 이적료를 기록한 탕기 은돔벨레가 결국 팀을 떠나기로 했다. 영국의 더선은 최근 토트넘이 은돔벨레와의 계약 파기를 협상 중이라고 보도했다. 토트넘은 2019년 7월 은돔벨레를 6,300만 파운드 약 1,100억 원에 영입하며 큰 기대를 걸었지만 그의 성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은돔벨레는 두 시즌 반 동안 91경기에 출전해 10골 9도움에 그쳤다. 이후 그는 프랑스 올림피크 리옹과 이탈리아 나폴리로 임대를 다녀왔으며 최근에는 튀르키예의 갈라타사라이로 임대되었다. 하지만 그의 불규칙한 생활과 불성실한 태도로 인해 어느 팀에서도 완전 영입되지 못했다. 토트넘은 은돔벨레와의 계약이 1년 남았지만 그의 높은 주급 약 3억 5천만 원을 부담할 수 없어 계약 파기를 준비하고 있다. 다니엘 레비 회장은 그의 연봉을 감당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 은돔벨레의 현재 가치는 제로에 가깝다. 갈라타사라이는 은돔벨레를 완전 영입할 수 있는 옵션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의 성과에 실망해 이를 포기했다. 토트넘은 그를 500만 유로 약 74억 원에 다시 제안했지만 이마저도 거절당했다. 은돔벨레는 2023-2024 시즌을 앞두고 토트넘으로 복귀했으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신뢰를 얻지 못하고 결국 팀을 떠나게 되었다. 토트넘의 클럽 레코드는 결국 실망스러운 결과로 마무리되었다. 그의 이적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으며 토트넘은 이제 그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새로운 계획을 세워야 한다.